안녕하세요, 야나부입니다. 오늘은 갓즈언체인드 투기장 모드 해볼 겁니다. 한 판만 지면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꼭 이기고 싶네요. 가자! 이 게임이 지금 이제 카드를 하나도 안 사고도 할 수 있는 모드거든요. 그래서 공평하게 랜덤으로 60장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30장을 고르는 거고, 그 30장을 골라가지고 다른 이제 상대방이랑 게임을 하는 겁니다. 얘 좀 잘하게 생겼네. 그래서 7판을 이기면은 돈을 버는 겁니다. 그래서 하스스톤 같은 경우는 게임 머니를 주는데, 이거 갓즈 언체인드의 투기장은 이제 진짜 코인을 주거든요. 그래서 바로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게 가능해졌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쉽지 않아요. 한 4판은 이겨야지 본전이거든요. 4판은 이겨야지 본전인데 4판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지금 2판 이겼고 2판 졌거든요. 이제 한 판만 지면은 게임 끝납니다. 일단 초반 카드는 나쁘지 않아요. 이게 맑은 정신으로 해야 됩니다. 실제로 돈을 걸고 참가비를 내고 게임을 하는 거고요. 참가비가 한 2,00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한 7승 하면은 한 10,000원 정도 벌 수 있을 거로 생각해요. 한 10,000원, 20,000원은 벌 거예요. 게임 하면서. 그래서 정말 실력만 <laughs> 있다면은 가능하다. 실력만 있다면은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말하고 싶네요. 초반에 좀 많이 때려놔야 되겠어요.
이 카드는 제가 공격을 당했을 때 mana cost가 2가 되네요. 공격을 당하고 싶긴 한데 안 되면 그냥 써야 될 수도 있겠어요. 일단 한번 공격하고 the price. 이게 5가 되면은 그거니까 때리고 3. 되진 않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공격한 공격력을 그대로 따로 가져가게 되는 애고요. 자, 이거를 한번 쓰고, 아, 이거 말고 이거. 그 다음에 요걸로 잡고 잡고, 네, 요렇게 하겠습니다. 이번 판 나쁘지 않네요. 이게 이제 전설 카드인데 내가 이 카드를 안 갖고 있어도 이 투기장 모드에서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 이제 종족, 신, 이 영웅 카드 말고도 다른 카드들도 쓸 수가 있어요. 이 투기장 모드에서는요. 그러니까 서로 예상할 수가 없죠. 서로 예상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The first time a character heal each turn. 일단 그냥 넘겨보겠습니다.
A savage masquerading as a god.
Have you been working out? Your head's getting massive.
약간 무서운 게 이제 무서운 게 있으면은 얘가 이것들을 한 번에 다 죽일 수 있는 카드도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한 번에 내면은 좀 안 좋은데, 아하, 뭐 요런 거 돌려보내는 카드들이죠. 그럼 저는 한 턴을 이제 쓸데없이 쓴 거고, 근데 이거를 썼다는 거 자체가 이런 제압기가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제압기가 없으니까 썼겠죠. 일단 이렇게만 내보겠습니다. 제압기가 있었으면은 오히려 죽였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일단 이렇게 좀 때려 보겠습니다.
드래곤을 꺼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꺼내고 약간 다 꺼내. 그리고 카드 2장 뽑고 요거 팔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이렇게 막 꺼낸 이유는 제압기가 없을 것 같아서 꺼냈습니다. 어허, 이런 건 좀 잘 봐야 돼요. 아, 또 넣어버리네. 뭐 나쁘지 않아요. 일단 얘가 1 굉장히 이제 얘도 전설 카드인데 이런 식으로 딜 4로 바꾸는 영웅 능력을 바꿔줍니다. 좀 이따가 제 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게임 끝난 것 같네요. 이번엔 좀 쉬웠습니다. 그냥 딜 4 날리는 걸로 게임을 끝내보겠습니다. 뭐 그냥 요거 써도 뭐 8이니까 한번 요거까지 써볼게요. 이거 쓰면은 이런 식으로 상대방 그 몬스터 creature만큼 데미지 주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오버킬이라고 해가지고 데미지를 더 주는 거. 그러니까 어떤 걸로도 끝낼 수 있었는데 요렇게 끝내봤습니다. 게임을 이겼고요. 한 11분 게임했네요. 한 판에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저는 지금 3승 했죠. 3승 했을 때는 3.8 gods랑 이런 팩 같은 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팩. 한 5승 정도 하면은 15 gods 정도 받고요. 그 다음에 rare 팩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팩에서 나오는 카드도 NFT이기 때문에 팔 수가 있습니다. 제 덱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게 이제 제가 다 갖고 있는 카드가 아니고 총 60장, 이게 총 60장 랜덤으로 이제 주어지게 되는데, 제가 카드를 안 갖고 있어도 60장을 주고 이 60장 중에서 제가 원하는 카드들 30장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카드를 얼마나 잘 선택하느냐가 덱 빌딩 능력이 좀 중요하고요. 그 덱을 가지고 방금처럼 게임을 해가지고 7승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제가 한 5승까지도 해봤는데 7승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갓즈언체인드 게임을 한번 해봤고, 제가 또 다음에 또 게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